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혹시 나는 왜 재물복이 없을까 고민하신 적 있으신가요? 너무 실망 마세요. 타고난 재물복이 없어도 이 영상을 보시면 재물복을 타고난 사람처럼 바뀔 수 있습니다. 화면의 복주머니를 빠르게 두 번 클릭하고 백 배로 받아가세요. 구독, 좋아요, 댓글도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복을 부르는 불경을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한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거룩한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거룩한 스님들께 귀의합니다. 자비하신 관세음 보살님, 옴 마니 반메훔. 모든 재앙 즉시 소멸하고 온갖 소원 원만히 성취하며 몸과 마음 건강하고 가정에는 행복 가득하기를 발원합니다. 만나는 인연마다 서로 기쁨을 나누며 지혜와 자비심이 항상 함께하여 모든 중생을 이롭게 하소서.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는 격언처럼 땀의 결실을 믿으세요. 노력하면